본인이 유학 시절 가장 힘든 시기에 듣고 펑펑 울었던 노래를 불러서 또 다른 사람들의 눈물을 훔쳤습니다.
근데 이거는 평가가 불가할 것 같아. 너무 감동적이었어.
내 눈물을 훔쳤습니다. 자, 이
재영 씨가 노래만큼 찐인 것 같아.
자, 이 무대로
진심이야.
아, 못 보겠다.
눈물을 훔쳤던 기에 듣고 펑펑 울었던 노래를
점수가 어떻게 나오든 상관없어.
다 솔직히 상관없어.
불러서 또 다른
형은
맞아.
사람들의 눈물을 고은성 씨가 앉아있는 저 왕좌의 자리를 빼앗아 올 수 있을지.
해냈어.
고은성 씨는 이미 일어났어요. 나는 비, 비켜주겠다. 난 미련이 없다. 꽤 오래 있었다. 점수를 보여주세요.
과연?
안방 응원단과 현장 응원단 여러분께 받은 점수는 과연? 어? 아, 육백칠십팔 점! 아, 육백칠십팔 점! 아, 역시 높은 점수였으나 지금 사 연승입니다.
잘했다.
아, 역시 높은 점수였으나 자, 김주택 씨. 야,
이거 오세요.
자, 김주택 씨.
이거 오세요.
고은성 씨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장기 집권을 하고 있습니다. 네.
귀여워. 대단하다.
제가 저 Perdere l'amore라는 노래를 좋아하는 노래거든요.
네. 어.
방금 이 무대를 보고 그냥 자연스럽게 제가 저기로 갈 거라는 계획을 가지고 이제 최대한 멋있게 떠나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,
예. 네. 그래서 이제 김주택 씨도 자리로 돌아가지 않고 있습니다.
들어와.
은세 화이팅!
예, 고생했습니다.